정권이 바뀌었는데 실제로 내란 세력들이 이렇게 준동하는 것은 변치 않는다. 법꾸라지 또는 법기술자들이 상황을 악용해서 윤석열 구속 취소하고, 자, 지귀연이 재판하는데 김용원은 풀어주고, 그리고 검찰은 추가 기소할 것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을 텐데 기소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볼 거냐. 정권이 바뀌는 동안 우리 지귀연에 대한 관심 없었고, 구속 취소가 이제 6월 말로 실제로 실행될 경우에 이것들이 활개치면 어떻게 하느냐 이야기가 나왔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워낙 초반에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좀 관심이 더 가 있는 동안에 이들은 그들이 원래 계획했던 걸 그대로 실행하고 있다. 제2의 내란, 제3의 내란이 아니라 언제라도 <clears throat> 이들이 다시 일어서서 어떤 식으로 행동할 수 있다는 걸 이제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당장 국회가 지금 움직여야 한다. 이 문제 지금 어떻게 봐야 하는지 국회에서 당사자들을 직접 긴급 현안 질의를 통해서 부르고, 두 번째 법원에서 지금 이렇게 하는 행위를 어떻게 볼 거냐, 심우정 어떻게 볼 거냐, 자, 심우정 그대로 놔둘 거냐 말 거냐, 검찰개혁한다는 과제가 있긴 하지만 이들이 지금 절대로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것에 대해서 내심 이 정권이 계속 갈지 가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전제로 움직이는 거 아니냐라는 걸로 보고 매우 엄중하게 이 사안을 지금 다뤄야 한다.
예.
지금 김용현뿐만이 아닙니다. 또 김용현 외에 나오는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김용현만 풀어주고 나머지는 막자, 이것도 안 됩니다.
예.
원천적으로 근본적으로 지금 다시 접근해서 이 문제 어떻게 할 건지, 지귀연이 지금 그 룸사롱 접대받는데 이것도 지금 오간데 없어져 버렸죠. 지귀연이 구속 취소했죠. 지귀연이 오늘 석방하지 않습니까? 보석으로. 보석의 불가피한 사정은 100번 1000번 이야기도 국민의 중요한 게 아니라 내란 세력 그리고 불법 비상계엄을 통했던 이것들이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바깥으로 다 나오는 것이 대한민국에 있을 수 있느냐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국민의 이름으로 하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법원에서 결국 추가 기소가 아예 불가능하다라는 걸 전제로 하고 지금 허가를 내준 거랑 다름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흐름들을 보게 되면.
안 할 거라고 보는 거죠.
안 할 거라고 본다.
검찰은 언제든지 추가 기소할 수 있어요.
예.
안 할 거라고 보고 이대로 26일이 되면 완전 자유가 되니까 미연에 방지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조건 부과된 게 언론 보도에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예.
어떤 조건을 부과했냐면은 김 전 장관이 법원이 지정하는 일시 장소에 반드시 출석할 것, 증거를 인멸하지 않을 것, 법원 허가 없이 외국으로 출국하지 않을 것, 주거를 제한할 것, 보증금 1억을 낼 것, 그리고 본인이나 변호인을 통해서 사건 관련자들을 증인을 접촉하지 말 것.
네.
이건 뭐 그냥 기본 디폴트 값이에요.
기본이네요.
이런 건 뭐 다 하는 건데, 근데 이거 진짜 잘 봐야 되는 게 자, 우리가 1심에서 구속 피고인을 재판을 할 때요.
예.
풀려나기 전에 판결 선고하는 게 상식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엄중한 사건이고 정말 복잡한 사건 같은 경우에는 기일을 굉장히 많이 잡아서라도 집중 심리를 해가지고 전담재판부로 너 다른 일 하지 말고 이것만 재판해. 판사에게요. 그렇게 해서라도 1심의 구속기간 안에 끝내는 게 상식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재판 질질 끌다가 이제 와서 재판 이대로 가다가 그냥 법에 따르면 풀려나니까 너 보석이라도 해가지고 조건 좀 걸게요. 이렇게 명분 만들고. 야, 법원 너네들이 지금 뭐 내란범 풀어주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다 조건 걸었잖아요. 지금 안전하게.
음.
뭔 내란범이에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눈속임하고 있는 거, 국민들을 속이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괘씸한 처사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그 방송 들어가기 전에 강수영 변호사님이랑 얘기를 했었던 건데요.
예.
그런 거잖아요. 검찰은 추가 기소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6개월이 도과되기 전에 어떤 형태로든지 법원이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를 만들면서 보석을 걸었어라고 얘기하는데, 만약에 김용현이 보석을 안 받는다. 안 받겠다. 6월 26일 날 끝나는데, 그럼 제가 볼 때는 아무런 조건도 부과가 안 돼요.
그러니까요.
그러냐 밖에 나와서 그냥 저기 누구죠? 윤석열처럼 활개를 치고 다닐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윤석열이 지금 19일 날 3차로 소환 통보를 받았어요. 이유가 뭡니까? 비화폰을 갖다가 삭제하라고 하는 지시를 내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윤석열이 밖에 있음으로 해서 광범위한 증거인멸이 벌어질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상황들을 우리는 다 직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걸 매우 우려하는 거죠. 왜? 내란범죄라고 얘기하는 건 우두머리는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 뭐든지 할 거 아니에요. 안 한다는 게 이상한 거지. 근데 거기다가 가장 핵심적인 인물인 김용현이 밖으로 나온다? 제가 볼 땐 이건 이와 관련된 사람들 같은 경우도 이 상황을 보게 되면 매우 움찔하겠죠. 둘 다 나와 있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입을 닫거나 아니면 증거를 숨기거나. 그럼 제가 볼 땐 광범위한 내란 증거인멸의 환경들을 지금 검찰과 법원이 만들어준 거다.
예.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공화국의 기본적 원칙이 깨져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게 되면.
자, 국회의 역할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진 게 이제 대통령은 국정안정 그리고 지금 민생 문제, 외교 문제 이쪽으로 이제 달려가야 하지 않습니까? 국회가 지금 우리가 사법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얘기를 할 때 지금 현재 사법부가 지난번에 해왔던 몇 가지 행태들이 있습니다. 파기환송심을 비롯해서 이것이 결국에는 내란 세력과 연결된 거 아니냐라는 수없이 많은 억측들 우리가 이제 그 추측을 해왔는데 결국 이걸 내버려 두고 나니까 결국 우리 못 건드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가능성, 지금 그것이 현실로 드러난 걸로 보고요.
재판부가 예를 들어 재판 지연을 6개월 뒤면은 정말로 구속기간이 만료가 되어서 풀어줘야 하는데 그거를 방치하고 있을 때 아 이거 내 권한인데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 검찰은 수사 안 하고 추가 기소하지 않는 이제 이것들이 섞여 있는 이 상황에서 국회가 진짜 기뻐하고 정권 교체했으니까 우리가 국민들이 승리했다라는 쪽으로 갈 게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이걸 계기로 거꾸로 돌아가서 무엇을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지를 당장 저는 국회가 법사위를 중심으로 법사위원장도 지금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법사위에서 어떤 식으로든 대행체제가 가능한지 이것은 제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빨리 국회가 지금 움직여서 이 문제 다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지만 윤석열 내란 세력들의 소위 말하는 잔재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면서 정권을 흔들 것이고, 두 번째 여기에 사법부, 뭐 검찰은 이미 다 동원체제로 한 몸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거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다라는 심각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국회에서 지금 빨리 대책을 세워서 움직여야 한다. 우리도 지금 사실 대통령 취임하고 난 뒤에 굉장히 좀 안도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들 기득권 세력이 쉽게 물러나거나 쉽게 우리를 인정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끝까지 어떤 식으로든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을 만들어서 내란도 뭉개고 구속도 풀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여기에 지금 경계심을 늦추지 않아야 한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일은 벌어졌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대책은 지금 정말 어렵게 된 게 원래는 뭐 특검이 빨리 발족돼가지고 뭐 특검이 추가 기소를 하거나 영장 청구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예.
근데 특검이 지금 준비 기간 20일인데 빠르게 할 수가 없어요. 뭐 이렇게 정강석화처럼. 그러면 지금 검찰이 문제인 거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범죄 혐의 말씀드린 것 중에 노상원이라는 민간인에게 비화폰을 준 거는 명백한 직권남용이에요. 이건 뭐 이론의 여지가 없어요. 너무 명백해요. 이게 뭐 이렇게 수사가 장기간 진행될 이유도 없어요. 오늘 영장 청구서 바로 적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검찰이 안 한다. 그럼 왜 안 하는지를 국회가 불러서 너네들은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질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매우 쳐야 되고 검찰을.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이 추가 기소가 됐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뭐 특검들이 지금 발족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 뒤에 있는 사람들, 지금 이 김용현을 필시로 해서 뒤에 있는 사람들이 줄줄이 지금 이런 위기에 처해 있잖아요. 군 장성들이. 그럼 이 사람들이 되기 전에, 이 사람들이 그렇게 되기 전에 지금 단계에서 빨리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국회가.
예, 그렇죠.
그러지 않으면 연달아 나가면 국민들을 어떻게 보겠어요? 이게 지금 민주당도 굉장히 지탄을 받을 수 있어요, 잘못하다가.
예, 그러니까 뭐 법원 입장에서는 어쨌든 조건부 이 허가를 보석 허가를 하지 않더라도 이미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은 풀려날 김용현에게 사실은 뭐 별 문제가 없다라는 걸 시그널을 주기 위해서 지금 쳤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